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제라드 페리고, 모델은 로레아토 스켈레톤입니다. 고가의 시계를 대여해 주시기 위해서 지방에서부터 먼 거리를 와주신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계에 대한 기쁨과 감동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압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뷰의 대기열은 점점 늘어만 하고 이것을 소화하려면 잠을 줄이지 않고서는 어려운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쩔 때는 시계에 쫓기는 꿈을 꾸기도 해요. 그런데 드디어 이 깊은 상실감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손을 잡아준 시계를 만났습니다. 제라드 페리고 로레아토입니다. 지피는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브랜드는 아닙니다. 하이엔드 스포츠 스틸을 만나고자 한다면 조금 더 대중적이고 포멀한 선택지가 여럿 있으니까요. 공식 홈페이지의 설명에 따르면 지피의 시작은 천칠백구십일 년입니다. 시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브렉의 출발이 천칠백칠십오 년이니까 지피 역시 역사가 깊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지피의 설명에 따르면 콘스탄트 제라드와 마리 페리고 부부가 만들어낸 아틀리에가 추후에 장 프랑스와 보테가 만들어낸 메종을 인수하면서 이 메종의 역사를 현재 지피의 테두리 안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시계 브랜드에 있어서 오래된 역사 되게 중요하죠. 좋은 브랜드는 한 인간의 일생을 뛰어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역사가 오래됐다고 해서 좋은 시계 브랜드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가치 있는 아카이브가 얼마나 남아 있는지, 그것들을 현대에 맞게 재해석하고 퀄리티와 디테일을 잡으면서 노력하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 아닐까요? 젠타 디자인에 관해서 이야기를 또 한다면 구독자분들의 귀에서 피가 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 리뷰는 로레아토 이것 자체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레아토가 있습니다. 뭔가 이상한 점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촬영한 영상을 돌려보면서 제가 실수한 줄 알았어요. 항상 같은 곳에서 같은 방식으로 촬영하는데요. 손 위에 올려진 시계가 다른 시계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뿌해 보이지 않습니까? 실물도 그렇습니다. 소재가 혹시 화이트 골드나 플래티넘인가 싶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분명 스테인레스 스틸입니다. 굉장히 좋은 등급의 스틸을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겠지만 아마도 독특한 마감 방식 때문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먼저 다른 브랜드의 brushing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에이피 로얄 오크의 brushing, 브이씨 오버시즈의 brushing, 지에스 자작나무의 brushing, 롤렉스 익스플로러의 brushing, 브랜드마다 모델의 특색에 맞는 brushing 방식을 갖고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스틸이라는 소재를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하면서 더 화려하고 가치있게 보이도록 만드는 게 목적인 brushing 마감입니다. 기존의 brushing 방식이 스틸의 색감과 질감을 살리면서 얇은 막을 하나 올린 느낌이라면 로레아토의 brushing 방식은 스틸의 질감과 색감을 남기지 않고 완전히 갈아엎었습니다. 마치 hairline 하나하나를 칼로 깎아낸 것 같아요. 굉장히 깊고 거칠고 불규칙합니다. 이 brushing 방식 때문에 스틸의 온전한 질감과 색감은 거진 다 사라져버렸고 이렇게 화이트 골드보다 더 빛나는 환한 덩어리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brushing 마감이라기보다는 스틸의 면 전체에 얇게 engraving을 했다고 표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화에 따르면 로레아토는 피렌체에 있는 대성당의 돔으로부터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로레아토의 초판본은 현재 스포티한 느낌과는 이미지가 많이 다르네요. 젠타의 디자인에서 과감한 직선과 나사를 제거한 조금 수수한 디자인인데요. 티소의 피알엑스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바쉐론 콘스탄틴의 오버시즈 역시 공식적으로는 젠타의 디자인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젠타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애호가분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팔각형 베젤과 뒷면의 나사, 그리고 integrated bracelet을 갖춘 로레아토 역시 젠타 스포츠워치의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두께는 십 점 육팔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으며 방수는 십 bar, 백 미터 방수, 무게는 백이십칠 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손 위에서의 사이즈는 세 개의 레이어가 겹겹이 쌓여진 디자인 덕분에 사십이 밀리미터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체감되는데 스켈레톤 다이얼이 아니라면 더 작아 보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하지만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을 손목에 올려보면 결코 사십이 밀리미터의 시계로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훨씬 더 크게 체감돼요. 그 이유는 플랫한 디자인의 케이스와 생각보다 긴 lug to lug 때문입니다. 케이스가 손목을 감싸주는 부분이 거진 bracelet의 end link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실제 lug to lug는 무려 오십칠 점 오 밀리미터나 됩니다. 체감이 안 되실까봐 비교 대상을 추가해보자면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어떤 시계보다 긴 lug to lug를 갖고 있고 사십칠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 파네라이 삼칠이의 lug to lug가 오십칠 밀리미터입니다. 독특한 디자인으로 인해서 수치와 손 위와 손목 위에서의 사이즈감이 크게 다른 모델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디테일은 하이엔드임을 증명합니다. 세 개의 레이어의 마감 방식은 전부 다르며 삼 층의 팔각 베젤의 부드러운 원형의 마감, 각 꼭지점을 잇는 선부는 직선이 아닌 곡선이며 모서리에는 이 중 삼 중으로 추가적인 엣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원형 베젤의 폴리싱 마감은 티끝 하나 뭉개진 부분이 없고 역시 추가적인 엣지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며 일 층 케이스에는 다시 로레아토만의 독특한 brushing 마감과 깔끔한 beveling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무브먼트를 가리는 배리어가 존재하지 않는 스켈레톤 다이얼입니다. 불편하게 시계를 뒤집어 보지 않더라도 지피의 훌륭한 무브먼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느 스켈레톤 다이얼과 마찬가지로 정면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무브먼트의 아름다움이 이렇게 뒷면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에 비해 뛰어나기 때문에 구태여 시계를 뒤집어 볼 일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붉은 빛이 나는 스켈레톤 로터 위에는 브랜드명이 engraving 되어 있고 깔끔한 brushing 작업과 환상적인 beveling 작업, 깨끗한 engraving들이 이 브랜드가 대중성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나봤던 다양한 하이엔드 브랜드들, 브렉의 마린, 브이씨의 오십육, 에이피의 점보 보다도 한두 단계는 더 균일하고 깔끔한 마감 quality를 보여줍니다. 그나마 비교할 수 있는 모델은 브이씨의 트레디셔널, 피피의 월드타임이나 랑에의 일팔일오 같이 movement의 대부분을 가리는 hand winding 모델뿐입니다. 다시 시계를 뒤집어 정면을 보면 마치 구도심의 도로망처럼 매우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눈이 빠질 것 같습니다. 스켈레톤의 뼈대는 스틸과는 조금 다른 짙은 gray 색상입니다. galvanic 공정을 통해서 이런 색상을 구현했는데요. 이 공정에 대한 설명을 읽어봐도 이과 출신이 아니라서 그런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도금과 비슷한 과정이 아닐까 추측만 해봅니다. 이 공정을 통해서 루테늄이라는 금속이 입혀져 있는데 원자번호 사십사 번 루테늄은 아주 단단하고 은백색을 띠는 전이금속입니다. 백금처럼 보이지만 백금보다 단단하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온전하게 의미가 있는 스켈레톤 다이얼입니다. 앞뒤로 완벽하게 오픈되어 있으며 오직 스켈레톤을 위해 만들어진 movement 위에 다채로운 마감 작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다이얼보다 화려하면서 복잡한 구조를 가졌지만 시간을 읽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스켈레톤 중에서도 유독 가독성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다이얼 내부 plate의 gray 색상과 그 아래 갖가지 부품들, 그리고 hands의 색상마저 그것과 거의 동일해서 조금만 멀리 떨어져도 조금씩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제게는 조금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완전하게 오픈된 다이얼은 balance wheel, mainspring, barrel을 포함한 모든 부품의 작동 과정을 보여주며 movement의 power reserve가 시계에 축적되기 시작하면서 스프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디움 합금으로 만들어진 gear train으로 이동하는 에너지의 움직임을 눈으로 추적할 수 있어요. 시간 인덱스는 chapter ring 형태로 최소한으로 축소했지만 로디움으로 마감된 빛나는 색감 덕분에 눈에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열두 시 방향의 balance wheel과 여섯 시의 배럴은 시계를 관통하며 중심축을 잡고 있고 열 시에는 그 존재를 말해주지 않는 한 발견하기 어려운 아주 작고 귀여운 small seconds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피의 엠블럼은 가장 눈에 잘 띄는 top층에 barrel을 보호하는 뼈대 위에 눈에 잘 띄는 황금빛 색감으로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Movement는 caliber GP 공일팔공공 다시 공공공육입니다. 백칠십삼 개의 부품으로 구성된 이 in-house movement는 main plate, bridge, 로터를 전부 오픈시켜 놨습니다. 사 헤르츠의 진동수로 진동하는 이 automatic movement는 완전히 감았을 때 최소 오십사 시간의 power reserve를 보장하는데요. 하이엔드 브랜드들은 대체적으로 power reserve를 늘리는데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건 로터가 없는 hand winding이 시계의 완성도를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Bracelet에는 hidden folding buckle, bracelet을 결착했을 때 버클 부분이 자연스럽게 전체 디자인과 이어집니다. 그런데 케이스의 brushing 방식과 bracelet의 brushing 방식은 조금 달라요. 되게 부드러운 brushing 마감으로 생각보다 이질감이 커서 왜 케이스와 bracelet을 다른 방식으로 마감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평가가 무의미할 정도로 완벽합니다. 너무 좋아요. 미칠 듯한 화려함과 공존하는 절제의 미학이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시계를 손목에 올려보는 것도 꿈꿔볼 만하다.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